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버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 최강 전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K2 블랙 팬서 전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K2의 설계 철학, 첨단 기술, 성능, 그리고 실제 운용에서의 특징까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이 몰랐던 놀라운 사실들이 가득하니까요. K2 블랙팬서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주력 전차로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첨단 전차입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개발이 시작되어 2007년에 처음 배치되었으며 현재는 한국 육군의 주력 전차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K2는 국산 기술의 결정체라는 점에서 큰 자부심을 주고 있는데요. 해외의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국내 기술로 완성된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K2는 강력한 120mm 활강포를 탑재하고 있으며 이 포는 자동 장전 장치를 통해 빠르게 재장전이 가능합니다. 포탄의 종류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 전장에서의 유연성이 뛰어납니다. 포탑의 안정화 기술 덕분에 이동 중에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다는 점은 전투력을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어 목표물을 자동으로 추적하고 계산하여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K2의 또 다른 강점은 놀라운 기동성입니다. 독일 MTU 엔진을 사용한 초기형은 강력한 출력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으며 이후 국산화된 파워팩 버전도 실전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기압 서스펜션 시스템을 통해 차체를 높이거나 낮추고 기울일 수 있어 도심, 산악, 사막, 평지 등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이 기술은 전 세계 전차 중에서도 매우 드문 기능이며 한국의 지형 특성을 반영한 독창적인 설계입니다. K2의 방어력 또한 탁월합니다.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이 결합되어 있어 대전차 미사일과 고폭탄에 대한 방어 능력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능동방어 시스템과 적외선 교란 장비, 레이저 경보 수신기 등 첨단 방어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어 적의 공격을 미리 감지하고 회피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단단한 장갑이 아니라 스마트한 방어를 하는 똑똑한 전차라 할 수 있습니다. 내부 시스템 또한 첨단 기술로 가득합니다.
전차 승무원들은 내부 디스플레이를 통해 전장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데이터 링크를 통해 다른 유닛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K2가 단독으로 전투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 중심의 현대 전장에서 유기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승무원의 생존성을 고려한 설계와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소수의 인원으로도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 K2 블랙팬서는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히 폴란드와의 수출 계약은 한국 방산 산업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폴란드에서는 K2를 바탕으로 현지화한 모델을 생산할 계획이며 이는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터키, 사우디아라비아 등 여러 국가에서도 K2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 앞으로 더 많은 수출 성과가 기대됩니다. 이처럼 K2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기술과 전략, 국가의 자존심이 담긴 미래형 무기 체계입니다. 그리고 전차로서의 임무뿐 아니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시스템 플랫폼으로서 다양한 확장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기 체계의 국산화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한 자립이 아니라 위기 시에도 안정적으로 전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K2는 그런 면에서 한국 방위산업의 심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계의 많은 전차들과 비교해도 K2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미국의 M1 에이브람스, 독일의 레오파르트 2, 프랑스의 르클레르, 영국의 챌린저 2 등과 비교해도 K2는 기술력, 기동성, 화력, 방어력 등 전 영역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더 진화한 K2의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미래 전장은 무인기, 인공지능, 전자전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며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K2는 이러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스마트 전차로 한국군의 핵심 전력으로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기술의 정성을 더한 K2는 전차 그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으며 한국 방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K2 블랙 팬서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이 전차는 그 자체로도 자랑스럽지만 앞으로의 발전 또한 기대됩니다. 오토버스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전 세계의 멋진 차량과 기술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